안녕하십니까. 강화캠프 들어와서 우리 일자리 연구원에서 만들어 놓은 텃밭에 앉아서 영상을 공유합니다. 처음에 들어올 때 풀이 많이 있어서 이렇게 텃밭을 꾸며 가지고 상추를 심어서 어, 마지막 날 나가는 날 어, 고기 먹으러 갈 때 한 입 한 입 따갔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서 아주 다 예, 계절이 바뀌면서 다 떨어졌네요. 우리 저희들이 이제 다 먹어가지고 이제 아주 줄기만 이렇게 남아있고 풀들도 아주 많이 자라 있습니다. 고추도 또 심었고요. 저기에 방울토마토도 달려 있습니다. 어, 지금 한 아홉 시 정도 좀 못 됐는데 그래도 물이 잔뜩 들어와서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. 뭐 무더위가 좀 지나고 어느 정도 서늘한 바람이 들어오고 또 너무 뭐 자연 속에 있다 보니까 마스크를 쓰지 않고 이렇게 있어도 되게 편안한 공간이 돼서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또 함께 이렇게 뭐 일할 때는 하고 흔한 말로 못 빠지게 일을 할 때는 하더라도 잠 못 자고 일을 할 때는 하더라도 또 쉴 때는 모든 거 다 내려놓고 이렇게 즐기는 것도 휴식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동그란 섬도 보이고요. 또 좌쪽으로 보면 인천 서구 쪽 영종대교까지 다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너무 시원해서 좋고요. 또 휴일이다 생각하니까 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 뭐 코로나가 어떻게 돌아가든 또 정치판이 어떻게 돌아가든 사업이 어떻게 돌아가든 또 쉴 때는 그냥 팍 쉬어야 되는 것 같고요. 네, 좋습니다. 자, 여러분들하고 또 선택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거죠. 뭐든지 선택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어떤 공간이고 시간입니다. 선택의 용기도 필요하고요. 결정의 용기도 필요하고 집을 나서는 용기도 필요하고 그래요. 자, 이 편말에 여러분들이 가까이 와서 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고요. 또 일요일 날 또 고기 먹으러 나가는 날 사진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강화도 동검도라고 하는 섬입니다. 그네도 타고 또 꽃에 물도 주고 또 계절에 따라 바뀌는 꽃들이 있거든요. 어, 같이 자연을 보면서 자연을 이야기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